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양팀 선수들 벌써부터 빠르게 뛰어다닙니다.
아, 정말 긴장된 흐름에서 휘슬이 울렸죠.
패스를 넘겨받는 제라드. 좋은 기회. 이런 건 유효 슈팅도 되지 않습니다.
아, 지금 기회는 정말 아쉽죠. 아, 선수들, 감독, 팬들 모두 아쉬워하는 표정입니다.
아자르가 움직입니다. 현대 축구 최고의 크랙 중 하나, 에덴 아자르입니다.
네, 정말 팀이 어려울 때마다 해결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수죠. 에당 아자르입니다.
악셀 비첼. 자, 덕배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부카요 사카. 공 잡는 스콜스. 야, 슈팅 기회. 그린우드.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코너킥을 준비하는 폴 스콜스. 골키퍼 판단이 좋았습니다.
네, 세트피스 수비 상황에서의 연습을 잘한 것 같아요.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강한 태클인데요. 연결받는 부카요 사카. 자, 번뜩이는 움직임 나세르 샤들리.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나인골란. 루카쿠가 공 잡습니다. 제라드의 볼터치. 공 잡는 에이브러햄. 조던 핸더슨. 드리블이 좋지 못했습니다. 아, 상대의 수비 맞고 터치라인 바깥으로 나갑니다. 조던 핸더슨 리더십도 대단합니다. 부카요 사카.
나인골란. 공 잡는 아자르. 조던 핸더슨 공 잡습니다. 중원의 엔진과 같은 조던 핸더슨입니다.
그렇습니다. 중원에서 중심을 잘 잡아주고 어, 볼 배급에 상당히 능한 중앙 미드필더죠.
케이디비 더브라이너입니다. 한 방 있어요. 샤들리. 백힐 좋습니다. 자, 전개합니다. 램파드. 그린우드가 관여합니다. 핸더슨 동료를 바라봅니다. 핸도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조던 핸더슨인데요.
그렇습니다. 주장 완장을 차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요. 어, 리더십이 있고 상당히 이타적인 플레이를 잘하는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슛! 좋은 출발! 선제골 기록합니다. 들어갑니다. 하프타임을 눈앞에 두고 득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전반 종료 직전에 골을 넣으면 하프타임 라커룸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And the goal scorer for Real Madrid in the forty-third
아주 기분 좋은 골 터졌습니다.
이 골로 경기가 좀 더 달아올랐으면 좋겠습니다.
minute, number twenty-three, Paul Scholes.
조금은 산만하고 경기력이 좀 떨어지는 분위기였는데, 자, 이 골이 시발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There wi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 태클 솔 캠벨 열렸습니다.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심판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입니다. 자, 박스 안쪽에서의 반칙, 결국 추가 실점할 수 있는 페널티킥까지 주어집니다.
네, 오늘 되는 게 없네요.
네,
네, 지고 있는 상황에서 또 페널티킥 실점 위기입니다.
페널티킥 성공합니다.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이겨냈습니다. 네, 본인에게 주어진 임무를 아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이번 페널티킥은 리플레이로 봐도 아주 깔끔한 선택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Goal for Real Madrid in the forty-fifth minute, number eleven, Frank Lampard.
접속사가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곳은 안필드입니다. 후반전 킥오프입니다.
든든한 선수죠. 악셀 비첼. 아자르 움직입니다. 리치 더 라트 동료를 바라봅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잘 끊어냅니다. 에덴 아자르 온몸으로 막아내는 수비수입니다. 바이시클 킥 골입니다. 대단합니다. 골대에서 등을 돌리고 꽂아 넣었습니다. 인생골이 터져나옵니다.
야, 정말 fantastic, unbelievable. 모든 수식어가 동원돼도 모자란 골이에요.
경기를 재개합니다. 이 대 일입니다. 더 라트의 공간. 자, 번뜩이는 움직임. 나세르 샤들리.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폴 스콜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루카쿠가 나타났습니다. 공 잡는 스콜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태클 토마 메니에. 아자르인데요. 나인골란. 시야 확보하며 공 받는 더브라이너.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반칙으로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프리킥. 자, 램파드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건네받는 그린우드.
자, 이제 올려야죠.
크로스 수비가 좋았는데요. 더브라이너. 에덴 아자르 언제나 수비를 힘들게 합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더브라이너. 태클 판단 좋았습니다. 로멜로 루카쿠 받아줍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에덴 아자르. 태클로 공가로 챕니다. 조기회. 축구는 불확실성 때문에 재밌는 거긴 한데 이 팀을 응원하는 팬들은 조금 전 상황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실 근데 의외의 변수들이 또 많이 일어나는 것이 어, 축구의 묘미라고 볼 수 있죠.
네. 자, 샤들리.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에덴 아자르.
크로스 올릴 찬스. 베르통언
자, 패스 좋습니다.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라자 나인골란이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현재 리드를 잡고 있는 홈팀 승리로 마무리할 수 있게 팬들이 더 큰 함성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 분위기 좋습니다. 지금 같은 홈팀 분위기라면 거의 뭐 안 들어갈 골도 들어갈 것 같아요.
제임스 스콜스 움직입니다. 제라드 움직입니다. 폴 스콜스 공 따냅니다. 알더웨이럴트 좋은 태클이었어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메이슨 그린우드. 자, 제라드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핸더슨 호흡을 맞추는데요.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한 골 차를 두 골 차로도 만들 수 있는 코너킥 상황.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시간을 자신의 편으로 만들어야죠.
그렇죠. 아, 오히려 이렇게 한 점 뒤지고 있는 팀이 수비할 때 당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심리적인 부분 잘 이용하는 세트피스 되어야 됩니다.
그렇죠. 결정적 기회 득점합니다. 리버풀의 심장 스티븐 제라드. 오늘따라 골키퍼가 믿어 보이지 않았는데 끝내 실점을 허용합니다. 수비수들에게 상당히 불안감을 심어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Goal for Real Madrid in the ninetieth minute, number thirty, Steven Gerrard.
삼 대 일 경 휘슬 울렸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는 삼 대 일.
Go to the back of the line, there's no cuts allowed. I can't wait to start hyping up the crowd as I knife through the maze, heading right to the stage. I'ma serve up the mic like a rice bolognese. Smoking hot like molten rock. Folks are broken off when I blow up the spot like soda pop. Once I've been shaking, I'm the man if I can't be so brazen. Steep in the technique I propel so the people jump up from the seats in the spell an amazing rapport. Anybody can say Afford and the fee that you pay at the door. My rhythm rolls till it overflows, and I get so funky you can hold your nose. So if you wanna come see me rip it again, you better come now or you won't get in. It's jam packed. We're gonna light the fuse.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현장에 많은 관중들의 함성 들리십니까?
아, 이 뭐 정말 배성재 캐스터 목소리도 좀 들리지 않을 정도로 현장 열기 대단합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나잉골란, 악셀 비첼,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나비 케이타, 읽었죠? 인터셉트합니다.
아주 예측이 빨랐어요.
좋은 패스입니다. 공 잡는 비첼, 탈압박 능력이 탁월한 악셀 비첼, 중원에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중원에서 사실 소금 같은 역할을 하는 중앙 미드필더죠.
네,
패스 능력, 공격 가담 능력 다 좋습니다.
올릴 수 있는데요. 상대의 패스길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군요. 샤들리 언제나 제 몫을 해줍니다. 악셀 비첼 동료를 바라봅니다. 로멜로 루카쿠 받아줍니다. 하키미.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공격 기회를 놓치긴 했습니다만 바로 수비로 전환해줘야 됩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비첼. 공격수들이 전방까지 올라왔습니다만 끊어냅니다. 드록바. 공전개합니다. 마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악셀 비첼 동료를 바라봅니다. 탈압박 능력이 탁월한 악셀 비첼 중원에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중원에서 사실 소금 같은 역할을 하는 중앙 미드필더죠.
네.
패스 능력, 공격 가담 능력 다 좋습니다.
시리. 오바메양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 악셀 비첼. 패스 받는 더브라이너.
케이타, 드록신. 자기 진영에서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자, 동료들과 호흡을 맞추는 리치 더 라트. 로멜로 루카쿠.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한 방 있어요. 샤들리. 드록신. 자, 덕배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루카쿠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태클 들어갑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피에르 에메릭 오바메양. 열렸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아, 지금 몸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추가 시간은 일 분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one minute of added time.
라자 나인골란. 루카쿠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태클 얀 베르통언. 나세르 샤들리. 전반전이 종료. 자, 이제 후반전으로 접어들겠습니다. 전반전은 다소 지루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뭐 양팀 모두 팽팽한 경기가 되긴 했습니다만 팬들 입장에서는 볼거리가 거의 없었어요.
네. 아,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베르통언 빌드업합니다. 좋은 기회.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now is number eighteen.
이걸 막아냈습니다.
코너킥 처리되고요. 자, 올라갈 수 있습니다. 파울이죠. 자, 주심이 주머니에서 옐로우 카드를 꺼냈습니다.
네, 지금 경고가 맞죠? 주심 성향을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어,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카드 한 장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펀칭입니다. 잡기 어렵다면 이렇게 쳐내야죠. 좋은 공격 기회. 골키퍼 적절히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
큰 그림 그리는 베르통언. 아자르입니다. 사디오 마네예요. 찬스죠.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세리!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악셀 비첼 동료를 바라봅니다. 탈압박 능력이 탁월한 악셀 비첼 중원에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중원에서 사실 소금 같은 역할을 하는 중앙 미드필더죠.
네.
패스 능력, 공격 가담 능력 다 좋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열렸죠? 슛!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살라. 시리. 이 선수 어느 위치에서든 위협적입니다. 더브라이너. 얀 베르통언 순식간에 공격 가담할 수 있습니다. 나갔습니다. 스로인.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twenty-four.
더브라이너 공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리턴 패스 돌려받는 더브라이너. 루카쿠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아자르.
아, 이 수비진들이 완전히 따로 놀고 있는데요. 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크로스 기회 보입니다. 슛! 빗나갑니다. 치열한 경기인데요. 아직도 스코어는 동점.
뭐 슈팅할 때마다 다 들어가면 그러면 무조건 이기는 거겠죠. 아, 이번 슈팅은 조금 빗나갔지만 다음 기회에 집중력을 좀 발휘.
좋은 기회 슛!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절묘한 시간에 득점합니다. 리드를 잡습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힌 시간대에 득점이 됐습니다. 결정적인 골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네, 쐐기를 박습니다. 이제는 승리를 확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적극적 수비가 필요합니다. 보아텡. 오바메양 크로스 올립니다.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twenty-two.
경기 끝납니다. 자, 축구사의 가장 흔한 스코어죠. 일 대 영으로 끝납니다.